안녕하세요, 스파이더 틴팅입니다. 오늘은 포르쉐 파나메라 GTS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블랙박스 작업, 하이패스 작업, PPF 작업 진행해드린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은 후퍼옵틱 프리미엄 나노세라믹 제품으로 진행해드렸습니다. 전면에 30%, 측면과 후면은 15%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백화현상 없이 깔끔하게 열성형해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이물 없이 깔끔하게 시공 진행해드렸습니다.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30% 농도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과 후면은 15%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블랙박스 아이나비 QXD 7000 제품 설치해드렸습니다. 테사 흡음 테이프 감아서 잡소리 안나게 깔끔하게 설치해드렸고요. 하이패스는 글로브박스 안쪽에 매립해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PPF는 기본 4종 PPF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손잡이 안쪽에 도어 컵 부분, 문 끝쪽에 도어 엣지 부분, 트렁크 하단의 트렁크 lid 부분이랑 주유구 캡 부분 같이 PPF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포르쉐 파나메라 GTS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